내신 유형별 서술형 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C가 90도고요. 30도, 그지? 요건 이쁜 도형, 특수각. 여기 60도 주어져 놓고 이 길이 가지고 어디 물어봤어요? ACB, 여기 각도를 물어봤네요. 요가 알파라고 놓을까요? 그죠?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는 게 30도, 90도, 여기 60도죠? 그러면 길이들을 다 알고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9니까 60도일 때 9면 30도일 때는 이 친구를 루트 3 나눈 3루트 3이 될 거고, 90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예요? 6루트 3으로 결정이 되겠죠. 일단 그런 것도 눈에 보이고, 그 다음 이제 뭐가 눈에 들어오냐면 너가 60도, 60도. 우리 지금 얘를 이용해야 돼요. 그죠? 얘 이용 안 했으니까 60, 60이잖아요. 그 원이 ABCD를 지난 원이 요렇게 있겠죠. 이렇게 원이 이렇게. 너무 못 그렸나? 잘 그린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여기 원주가 60도, 60도. 아, 그래서 이 원 안에 사각형이 내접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럼 뭐가 눈에 보이냐면 이 CD에 대해서 원주가 30도니까 여기도 30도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응? 그럼 A각이 30, 60이니까 수직이겠네요. A가 직각이라는 소리죠. 됐죠? 네, 직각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직각이면 얘들아, 이 녀석이 지름이라는 소리예요. 지름의 원주각. 오케이? 그럼 여기가 3, 3, 6이고 6이니까 여기를 이제 구하면 되는데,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이 길이의 제곱 빼기 이 길이의 제곱, 거기 루트 10의 얘죠. 요거 제곱하면 얼마냐면 108인가요? 108에서요. 마이너스 요거 제곱하면 6, 9, 54. 54에 대해서 루트를 때려버린 게 요 길이가 되는 건데, 어? 요거 빼면 54잖아요. 루트 54? 루트 54. 아, 이 길이 같구나. 결국 이 도형은 1대 1대 루트 2짜리는 여기 45도라는 걸 이해할 수 되고, 얘가 45도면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45도니 알파도 45도인 게 눈에 들어오겠죠. 정답은 45도였습니다. 그림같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주어져 있고요. 길이를 세팅해 놓고 60도로 주어져 놓고 여기 A, CD의 길이 여기를 편의상 A라고 놓고 저기를 구해볼 텐데, 이 문제는 여러분이 잘 풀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조선 긋고 싶죠? 왜? 60도니까. 그럼 여기를 L로 놓고 접근하면 L의 제곱은 어떤 일이 벌어진 너의 제곱 25, 너의 제곱 9, 34 마이너스 2배의 변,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이렇게 사라지겠죠. 그럼 정리하면 이 친구가 15잖아요. 그럼 34에서 15를 빼면 19인가요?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럼 요 길이가 루트 19가 되겠네요. 그 다음 어디가? 여기가 60도야. 여기가 120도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겠죠? 왜? 사각형이 내접해 있으니까 대각의 합은 180도일 테니까. 그럼 또 마찬가지 얘 가지고 코사인 법칙 쓰면 우리가 L의 제곱을 알고 있잖아요. 그죠? 19로 쓰면 A에 대한 관계식이 잡히겠죠. 그럼 해보겠습니다. L의 제곱 19는 A제곱 더하기 2의 제곱 4 마이너스 2배 변, 변. 코사인 120도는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일이 벌어졌죠. 정리해보면 a제곱에 플러스 2a에 마이너스 15 이퀄 0 인수분해가 되도록 이쁘게 만들어 놨으니 길이니까 저 길이는 3으로 결정됩니다. 삼각형 ABC에서 길이 두 개 주어져 놓고 어떤 각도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선분 AB의 길이 물어봤어요. 한번 그려보죠. 뭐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여기 ABC 세팅해 주고요. 그 다음에 길이들을 세팅할 건데 저 길이를 BC의 길이가 5, 여기를 5고요. AC 길이 10이고요. 그런 상태에서 BAC의 크기 여기죠, 여기, 그지? 이 값을 알파라고 놓고 여기도 모르니까 X라고 세팅해 볼게요. 즉, 이 각이 가장 많이 벌어질 때, 각이 클 때, 그때 X값을 물어본 거예요. 세 변의 길이 주어져 놓고, 물론 얘는 모르겠지만, 그지? 그 다음 알파니까 코사인 법칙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알파라는 친구는 정리해보면 코사인 알파는 2배 변변 X랑 10이 되겠죠? 10이 될 거고, 제곱해서 올리면 X제곱 더하기 100이 될 거고, 빼기 마주보는 변의 제곱 5의 제곱 20으로 표현됩니다. 요즘 정리해 볼게요. 분모는 너네들이 앞으로 튀어나가 20분의 1이면 분모는 x 얘만 남아있겠죠? 그런 상태에서 얘네 계산한 걸 x로 나눠주면 x제곱은 x가 되고 얘 75니까 x분의 75로 결정돼요. 그러면 잘 보면 이 두 친구가 우리가 뭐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x가 길이니까 그냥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최소값을 갖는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 거기에 20분, 20은 나눠도 최소가 되겠죠. 그럼 이 값이 최소라는 건 코사인 값이 최소라는 소리예요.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코사인 그래프를 알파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겨 먹었을 때 0에서부터 어디까지만? 파이까지만 그려요. 왜? 알파는 삼각형의, 그지? 한 내각일 테니까. 그러면 코사인 값이 최소라는 소리는 이 그래프가 내려간다는 소리잖아요. 그래프가 내려갈수록 각도는 이렇게 커지는 겁니다. 무슨 소리야? 각도가 넓을 때 값은 너고요. 응? 각도가 넓을 때 이 값은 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내려갈수록 이 각도는 점점 커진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코사인 값이 최소일 때 각도가 최대가 되는구나. 오케이. 그래서 최소값으로 산술기하 접근. 크거나 같아요. 2배에 너네끼리 곱하면 루트 75? 루트 75가 25 곱하기 3, 5 루트 3, 2가 곱해진 10 루트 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코사인의 최소값은 2분의 루트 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맞죠? 그때 x값이니까 너네들이 같을 때, 그럼 언제 같은데 10 루트 3이니까 얘네들이 5 루트 3으로 같을 때, x가 얼마일 때? X가 5 루트 3일 때 저 각도가 가장 최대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사각형 ABCD에서 AD랑 BC랑 얘네들이 평행하고요. 사다리꼴이네요. 그죠? 조져놓고 전체 넓이를 물어봤습니다. 보조선이 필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조선을 그냐면 이 D에서 C까지 요 녀석과 평행한 녀석을 A점을 지나면서 평행하게, 이렇게 안 보여. 평행하게 이 정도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얘네들이 평행하게 그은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짐? 너네 평행, 너네 평행. 요 도형이 평행사변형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평사니까 여기 6이니까 6이 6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여기 4니까 얘가 4가 될 거고 너가 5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이 도형 어딨어? 요 도형, 이 삼각형이랑요, 이 삼각형이랑 여기 평행사변형이랑 두 개를 더하시면 되겠죠. 됐죠? 이만큼만 이렇게 해서 다시 그려볼게요. 이쁘게 그려야지 아이씨. 자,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그러면 한 내각을 우리가 결정할 수 있으면 삼각형이나 평사나 다 구할 수 있으니 요 각은 요 각이 낫겠네요. 왜? 얘네들이 180이니까 요 각을 편의상 알파라 놓고 접근해 봅니다. 그러면 코사인 알파 값이 필요해요. 사인 알파를 구해야 되니까 코사인 알파는 2배 변 알파 옆에 5랑 6이 있고요. 5의 제곱 25 더하기 36에다가 마주보는 변의 제곱은 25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럼 정리해주면 이런 일이 벌어졌고 너랑 너랑 나눠주면 6이 될 거고 너는 나눠줘 3이 될 거고, 코사인 알파 값이 5분의 3으로 결정. 그럼 알파라는 친구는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고 여기가 5분의 3이니 여기는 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하나씩 넓이 구하시면 되겠죠. 자, 이 넓이부터 구해볼 거야. 이 넓이 여기가 알파니까 삼각형 넓이는 여기다가 2분의 1에 변 5랑 6이랑 곱하면 30이죠. 30에다가 사인 알파, 사인 알파는 5분의 4로 될 거고요. 에 더하기 이제 평사인데 평사의 넓이는 여기가 이제 파이 마이너스 알파니까 너네들이 더해서 아니면 엇각이 여기가 알파잖아요. 이게 잘라버려요. 잘라서 요 도형이랑 요 도형 두 개 더하면 되겠죠. 그럼 두 배니까 두 배 이제 삼각형 넓이만 계산하면 돼요. 2분의 1에 요겁니다. 요거 그지? 변, 4, 6, 24. 그리고 마주보는 사인가, 아니, 사인 세타는 마주보는 게 아니고 그지? 그냥 사인 세타는 5분의 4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까지 해볼까요? 그럼 밑에가 10이니까 여기가 12가 될 거고요. 그리고 2는 너랑 약분하고, 약분이 안 되네요. 그죠? 5분의 여기가 90, 96? 그렇게 해서 이거 5분의 60이니까 계산하면 5분의 156이 되겠네요. 삼각형 ABC에 대해서 각도들에 대한 언급이 주어져 있고 AB 길이가 10일 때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넓이 사인 법칙이 떠올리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생겨 먹었고 그 다음에 삼각형 ABC를 대충 이렇게 세팅해 볼게요. 해놓고 A, B, C를 세팅. 자, 일단 이 조건을 이용할 건데 양변에다가 뭐를 더해줌? 각도 C를 더해줌.
그러면 A랑 B랑 C랑 더하면 180도, 그죠? 그럼 3C가 되니까 C가 몇 도? 60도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아, 네가 60도였구나. 그리고 길이가 AB의 길이가 12네요. 딱 걸려있죠. 뭐에 걸려있어? 사인 법칙에 걸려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로 세팅해주면 12에 대한 사인 몇 도? 사인 60도. 60도는 2분의 3이죠. 그 친구가 뭐랑 같아요? 2배의 large R과 같아요 라고 공부했죠. 이만큼 곱해주면 여기가 2분의 루트 3 이렇게 처리되겠죠? 약분해주면 되니까 large R이란 친구는 루트 3 나눠줌? 자꾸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루트 3 곱하면 여기가 4루트 3으로 결정이 되겠죠. 그럼 요거 제곱해서 파이를 곱하면 48파이? 그렇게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삼각형 ABC에 대해서 이 조건 하나 주어져 놓고 ABC 중에 가장 긴 변과 짧은 변의 길이의 비를 물어봤어요. 그죠? 비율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8, 3, 4, 8, 3, 24가 최소 공배수. 24로 나눠줌. 24로 나눠주면 sin A 나눠주면 여기가 4가 될 거고요. 24, 24, C, 24. 죄송합니다. 3이 될 거고, 여기도 sin B가 있고요. 24로 나눠주면 8인가요? 될 거고, sin C로 나눠주면 얘가 24 나누면 6이 표현되겠죠. 제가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부분이에요. sin A와 sin B와 sin C가 B가 3대 8대 6이란 소리인데 같으니까요, 나눈 값이. 그러면 얘는 얼마야? 2R분의 small a, 2R분의 B, 2R분의 C, 2R 약분됨. 결국 sin 값들은 변의 길이 A, B, C의 길이와 같아요. 다시 sin 각도가 아니라, 그죠? sin 값이 1대 2대 3이다. 그럼 길이가 1대 2대 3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이 녀석의 길이가 얼마야? 3. 너는 8. 너는 6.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 뭐 그림을 좀 그려보면 ABC가 있어요? 그러면 sin A에 마주보는, 그지? 변이 small a죠. small a가 3K, B는 몇 K? 8K, C는 몇 K? 6K라는 걸 이해하시고, 그럼 가장 긴 변이 너가 되겠죠. 짧은 건 너가 될 거고요. 서로 나눠주면 정답은 3분의 8로 결정되겠네요. 자, 그림같이 평사 주어져 있는데요. 길이들이 이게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져 있어요. 이 각도가 주어져 있으면 참 좋은데, 그지? 왜냐면 대각선을 알고 있을 때 2분의 1 변변 사인 끼인가 알고 있죠. 그게 아니라 이 한 내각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편의상 여기를 A를 주고 여기를 B로 주면 이 삼각형 보이시죠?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의 몇 배? 두 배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평사니까요. 그래서 이 넓이가 얼마야? 이 넓이가 2분의 1 변변 사인 60도의 두 배니까 2분의 1은 사라짐. 결국 저 넓이는, 평사의 넓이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현되는 거고, 우리가 너가 얼마인지만 잘 관계식을 잡으면 되는데, 일단 보시면 요 길이 5를 이용하고 싶어요. 코사인 법칙 25는 뭐랑 같아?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 마이너스 2배의 변변 코사인 60도. 얘죠, 얘. 코사인 60도. 얘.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죠. 그럼 하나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3루트 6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만큼을 지워보고 이렇게 다시 쓸게요. 너 A, 너 B라고 놓고 여기가 120도죠. 평사니까. 그래놓고 요도형 보이시죠? 요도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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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도형 가지고 접근해 볼 거예요. 그러면 요거 제곱하면 얼마예요? 6, 9, 54? 54란 친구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 마이너스 2배 변변 사인 120도. 120도. 아, 죄송합니다. 코사인 120도. 그지? 한 대 의도 터져야 되겠네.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일이 벌어졌죠. 나의 목적은 누구야? AB야. 그럼 너네들을 가지고, 이 없앨게요. 너네들 가지고 얘네가 살아있으려면 아래식에서 위식을 빼봅니다. 아래식에서 위식을 빼면 이런 일이 벌어질 거고, 여기서 여기 빼? 그럼 얘가 29인가요? 맞죠? 29가 될 거고, 정리하면 여기서 여기 빼는 거니까 2AB가 되고, 그럼 AB는 나눠줌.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AB가 2분의 29, 얘는 2분의 루트 3 정리해주면 4분의 29 루트 3으로 결정이 되겠네요. 두 변의 길이가 84인 얘가 삼각형이 주어져 있대요. 이렇게 세팅해 보자고요. 그래서 요 길이가 8이고요. 요 길이가 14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가 주어진 상태에서 요 한 변의 길이 너가 얼마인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편의상 여기를 알파로 놓을까요? 그럼 넓이에 대한 관계식이 잡히겠죠? 관계식이 잡히면 사인 알파도 구할 수 있겠죠? 사인 알파를 가지고 구해서 여기를 아니까 코사인 알파를 구할 수 있고, 코사인 알파를 구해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마주보는 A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넓이 28, 루트 3. 너는 2분의 1 둘이 곱한 거에 사인 알파. 그럼 2분의 1이니까 4 곱하기 4 곱하기 14? 암산이 안 돼. 14 곱하기 사인 알파. 그럼 알파가 결정이 되겠죠? 일단 14부터 나눠주고요. 여기 2가 남죠? 2, 2 나눠주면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2로 나누면 사인 알파가 특수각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죠. 그럼 알파가 60도이거나 120도인데 얘 각 삼각형이란 말이 있습니다. 60도. 그럼 너가 60도니까, 그지? 코사인 법칙 적용하면 되겠죠? 자, A 제곱은 변변 8의 제곱 64 더하기 14의 제곱 196 마이너스 2배의 변변 8 곱하기 14 곱하기 코사인 60도 2분의 1 이렇게 표현되겠죠. 정리해봅니다. 둘이 곱하면 얘가 38, 48에 32, 112인가요? 111을 빼. 그럼 이 값이 얼마야? 84인가요? 그럼 둘이 더해줘. 더해주면 A제곱은 A제곱은 148? 148이니까 요거 루트 때려가지고 A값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그림같이 원은 삼각형에 내접해 있고요. 이렇게 쭉 길이들이 주어져 있네요. 그죠? 원 밖에서 접점까지의 길이. 그럼 길이들이 다 주어진 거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4니까 너도 4가 되는 거고, A에서 D까지 10이니까 여기도 F까지 길이 10이고 6 이렇게 표현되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내접원의 넓이를 물어봤으니 내접원의 넓이는 뭐랑 연관이 있어요? 전체 삼각형 넓이는 이렇게 내접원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3등분 잘라가지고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R의 둘레라는 걸 알고 있겠죠. 그래서 2분의 R 얘를 구하려고 고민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둘레 A 더하기 B 더하기 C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너랑 너를 계산해가지고 너만 계산하시면 되겠죠. 일단 넓이부터 볼 건데요. 이만큼 지워볼게요. 넓이를 구하려면 하나의 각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 거니까 편의상 여기다 알파를 넣어볼까요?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코사인 알파는 2배 변 14, 16, 14, 아, 수가 좀 크네요. 16, 그 다음 14의 제곱 더하기 16의 제곱 마이너스 마주보는 변의 제곱 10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걸 계산해야 되는데 계산이 조금 좀 그런데 여기 256이에요. 그러면 100을 빼면 156입니다. 분자 156에다가 더해주기를 요게 196인가요? 맞죠? 그럼 정리하면 여기가 2가 될 거고 5가 될 거고 352네요. 352를 다시 한번 써볼까요? 표현돼서 352가 될 거고 2, 14, 16이에요. 2로 나눠줌. 2로 나누면 여기가 176이 되는 거고, 여기서 또 2로 나눠줌? 4로 나눠지나요? 4로 나눠지네요. 4. 4로 나누면 여기가 40, 40, 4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또 4로 나눠줌 11. 그래서 14분의 11이 코사인 알파 값으로 결정됩니다. 그러면 그림을 그려. 네가 알파야. 코사인 알파가 14분의 11이야. 이 친구는 196에서 빼기 121. 그럼 정리해주면은 이게 75인가요? 75. 루트 75는 5루트 3입니다. 그럼 사인 알파가 이렇게 결정이 되겠죠? 그럼 넓이는 2분의 1에 변, 그지? 2분의 1에 여기 알파 잡아보니까 14, 16. 변, 사인 알파. 사인 알파는 14분의 5루트 3. 요게 넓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정리하고 다시 써볼게요. 14 약분됨, 2도 약분됨, 8 곱하면 40루트 3. 정리, 40루트 3.
이 친구는 2분의 R의 둘레야. 둘레가 얼만데? 14, 16, 30, 40이네요. 40이니까 이렇게 계산됨 1 곱해. 그럼 R은 2루트 3이었어. 어디가? 내저번에 이 반지름의 길이, 요 길이가 2루트 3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넓이는 12파이로 결정되겠죠.